안녕하십니까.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농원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유월 이십육일입니다. 어, 저희 잎담배 이제 농사에서 첫 번째 토엽이라고 하는데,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아랫부분에 있는 세 개, 네 개 정도의 토엽을 어, 지금 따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음, 열두 명의 예, 지금 베트남 인력이 와가지고 어, 동수로는 약 백구십 개 정도 어, 담배 이와 같은 이제 요게 이제 한 동 두 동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. 끝이 담배 끝이라고도 얘기를 하고, 요거를 약 백구십 개 정도 따는데 열두 명이 지금 투입이 돼 가지고 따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밭도 있고요. 그래서 한 오늘은 밭 떼기로 하면은 어, 다섯 개 정도 밭떼기에 약 백구십 개의 잎담배 토엽을, 토엽 빵에 깔려 있는 이파리를 지금 딸 예정입니다.